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오랜만에 또 이렇게 부정사로 다시 여러분을 뵙게 됐는데요. 오늘 제목 to부정사는 여러분이 중요하긴 중요하고 뭔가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아이다 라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일단 오늘은 선생님이 부정사라는 말의 의미가 뭔지 여러분이 일단 문법을 공부하실 때 특히 이제 영어에만 존재하는 문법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한 경우는 그 의미를 파악을 하시는 게 무조건 암기부터 하는 것보다는 훨씬 머리에서 오래 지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정사라는 말은 일단 부정이라는 말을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부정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시는 not의 의미가 아닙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 이러한 뜻의 부정이 아니라 정할 수 없다. 뭔가 하나의 뜻으로 규정할 수 없는 아이를 우리가 부정사라고 얘기하는데요. 해석을 해봤더니 어떤 특정한 명사 또는 형용사, 부사 얘로 한 가지로 떨어지는 경우가 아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명사 역할, 어떨 때는 형용사 역할, 어떨 때는 부사 역할을 하더라. 그러한 영어 문법을 우리는 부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하나 이제 여러분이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해하셔야 될 게 우리가 부정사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그렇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게 됩니다. 이 동사 원형이라는 것은요, 여러분이 사전에서 원래 찾는 그 동사의 원래 형태를 말을 하고요. 영어 선생님들 중에는 요거를 root, 뿌리, 아무것도 붙지 않은 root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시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5형식 파트에서 이제 문장의 동사가 사역동사가 왔을 때는 요 to가 사라지는 원형 부정사 형태도 보게 되고요. 네, 일단 오늘은 to부정사 기본 개념으로 만드는 방법은 to 플러스 동원이다. 그리고 부정사의 뜻은 뜻을 하나로 규정할 수 없다라는 의미이다 라는 것까지 이해를 하시고요. 오늘은 먼저 첫 번째 명사적 용법 선생님하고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명사적 용법에 일단 들어가기 위해서는 명사를 아셔야 되겠죠. 명사를 잘 모르면서 우리가 명사적 용법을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먼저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사, 그리고 형용사, 부사 또는 동사, 전치사, 전부 사자로 끝나고 있죠. 이러한 아이들을 우리는 묶어서 뭐라고 부르냐면 품사라고 부릅니다. 품사. 또 하나, 자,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어자로 끝나고 있죠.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해서 어자로 전부 끝납니다. 근데 이거를 구분을 아직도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계속 앞으로 해 나가셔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을 대입시켜서 여기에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이름은 권희숙입니다. 네, 제 이름이 권희숙인데 저는 태어날 때 저만의 고유한 DNA 유전자를 가지고 저만의 성품을 가지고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죠. 전 세계에 저와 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쌍둥이라 할지라도 마지막 유전자 구조에 가서 살짝 변형, 아니 변형이 아니고 다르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고요. 또한 그 정서적인 부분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고유한 권희숙이라는 한 사람이 존재해요. 하지만 제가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른 역할을 맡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희 부모님한테 저는 그쵸, 딸이죠. 그쵸? 그리고 저희 남편한테 저는 아내가 될 거고요. 제 딸에게 저는 엄마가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 시부모님께 저는 며느리가 될 거고요. 여러분 또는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저는 teacher, 선생님이 되겠죠. 네. 자, 권희숙이라는 사람은 변하지 않지만 제가 어떤 사회적인 관계에 따라서 딸, 아내, 엄마, 며느리, 선생님 또는 기타 등등 각각의 역할이 달라지는 것. 자, 요거를 위에 품사와 문장 성분의 개념으로 선생님이 대입을 시켜보도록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 품사가 저라는 독특한 고유한 하나의 사람이 되는 거고요. 문장 성분은 각각의 문장에서 투입돼서 그때그때 하는 역할을 말해주는 거죠. 여러분이 조금 개념이 정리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명사가 무슨 역할하니? 이렇게 선생님이 질문을 하는데 되게 당황스럽죠. 명사? 명사는 이름인 건 알겠는데 무슨 역할? 역할을 묻는다는 거는 문장에서의 성분, 문장에서의 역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자로 끝나는 말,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단 말입니다. 네. 아, 말투가 좀 <laughs> 이상한데. 네. 그래서 자, 여러분 한번 볼게요. 구체적으로. 자, 오늘 명사적 용법. 다시 말해서 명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명사와 마찬가지로 주목보라고 하죠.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는 주로 문장에서 해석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은는, 이가. 한국어에서 주격, 조사라고 하는 말들이 붙게 되죠. 나는 내가 이런 식으로. 목적어는 주로 어떤 조사가 붙습니까? 을, 를, 그쵸? 그 다음에 보어는 우리가 문장에서 주로 불완전한 be동사류, be동사나 get, grow, become 이러한 동사들 뒤에 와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역할을 하는 아이를 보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서 주어 역할을 하는 경우 보시면요. 자, 주어 역할을 할 때, 자, 선생님이 잠깐만 요 옆에 이거를 지울게요. 네. 지우고 여기까지만 지우겠습니다. 네. 주어 역할을 하는 경우 보시면 아까 얘기했죠. 주어는 은는 이가 이런 아이들이 주로 붙는 건데 이 to부정사는 원래 오늘 아까 초반에 to 플러스 뭐라 그랬죠? 동사 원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동사 원형. 따라서 얘는 동사의 성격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그냥 은, 는 이렇게 되지 않고요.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동사 플러스 네, 주격 조사를 합성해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예를 들면 to keep a diary regularly is not easy. 자, 일단 이 문장을 보면 좀 보기가 불편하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주어 부분, 주부가 여기까지고요. 동사는 is 딸랑 하나입니다. 여기까지가 주부, 동사는 is. 이렇게 네, 제가 그림을 정말 못 그리는데 머리가 너무 커져 있습니다. 가분수라고 하죠, 수학에서. 그래서 이렇게 되면 보기가 좀 불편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주냐면 요 머리가 큰 부분을 it이라는 가짜 주어, 가주어로 네, 바꿔주고요. to부터 주어 부분에 있었던 to부정사 구는 버리면 안 되고 문장의 네, 뒷부분으로 쭉 빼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은 it으로 바꾸니까 it is not easy 까지 쓰고 그리고 나서 to keep a diary regularly. regularly는 규칙적으로 이러한 뜻이죠. 이런 파트를 우리가 가주어, 진짜 주어다 해서 진주어 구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네. 두 번째 보어. 자, 선생님이 사실 이 부정사는 명사적용법 하나만 가지고도 네, 몇 시간 수업을 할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너무 지금 자세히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나중에 선생님이 문법 설명 끝나고 나서 문제풀이 시간을 또 가질게요. 그때 다시 한번 문제 풀면서 그때그때 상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어 역할을 하는 경우인데요. 보어라는 거는 자, 여러분이 이 보어 개념을 좀 많이들 어려워하는데요. 일단 보어는 우리가 해석을 하는 방법은 뭐뭐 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한다는 거죠. 자, My dream was to be an English teacher. 자, 저의 얘긴데요. 나의 꿈은 뭐다? 영어 선생님이 되는 것이었다. 자, 주어, 동사, 보어. 그래서 나의, 자, 보어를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보어는 뭐다? 주격 보어는 주어를 설명해 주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 equal 보어, 보어 equal 주어의 개념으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꿈이 바로 영어 선생님이 되는 것이었고요. 영어 선생님이 되는 것이 나의 꿈이었다라는 얘기죠. 지금 하고 있는 건 주격 보어. 주격 보어는 2형식 구조에 등장하는 거였죠. 목적격 보어는 이제 5형식에 등장하는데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목적어 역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대로 보어도 마찬가지 뭐뭐이다 라고 그냥 하시면 안 되고 to부정사니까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목적어는 을, 을이 붙는다고 했죠. 근데 이제 to부정사 목적어 역할일 때는 명사적의 목적어일 때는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즘에 친구들 매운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엽떡이라든가 마라탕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도 그런가 봐요. 소미 likes to eat spicy food. 소미는 좋아해요. 뭐를 좋아하냐면 매운 음식 먹는 것을. 자, 요 파트가 이제 목적어 파트가 되겠는데요. To eat, 먹는 것을. 자, 먹긴 먹는데 먹는 또 대상 목적어가 eat의 목적어가 spicy food가 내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죠. 어쨌든 전체적인 문장 구조로는 주어, 동사, 목적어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주어, 보어, 목적어의 기본적인 개념과 to부정사가 명사적 역할일 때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 하는 경우 예문들 보셨고요. 자, to부정사를 그러면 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법 파트를 배울 때 우리는 항상 부정문 만드는 법도 같이 많이 배웠었잖아요. 의문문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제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문장 안에서 하나의 구로 쓰이는 아이기 때문에 이 자체만 부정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쉽습니다. 부정하는 방법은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 이 두 아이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예를 들면 Rachel decided. 자, 일단 not이 없다고 한번 치고 얘기해 볼까요? Rachel decided to give up her dream. 레이첼은 결심했어요. Give up, 포기하다. 굉장히 중요한 숙어죠. 네, 포기하는 것을 결심했어요. 자신의 꿈을 포기하기로 결심했대요. 그렇죠? 좀 슬픈 얘기인데 decide는 want 이런 동사처럼 to부정사를 뒤에 목적어로 데려오는 대표적인 동사였고요. 그런데 꿈을 포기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요거는 어떻게 만들 거니? 그렇죠. not을 to 앞에다가 쓰시면 된다라는 거죠. 굉장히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옆에 예문 하나를 좀 더 써볼게요. 자, Rachel didn't give up. 죄송합니다. Didn't give up이 아니고요. 네, 제가 잠시 딴 생각한 거 아닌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Rachel didn't decide, 그쵸? Didn't decide to give up her dream. 자, 해석을 해보시면 레이첼은 자신의 꿈을 포기하기로 결심하지는 않았다. 네? 자, 뭐를 부정해 주는 거냐면 decide라는 동사를 부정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원래 알던 일반 동사 부정이란 말이죠. 자, 왼쪽에 보시면 to부정사만 부정했을 경우는 레이첼은 꿈을 포기하지 않기로 이제 결심을 한 거죠. 마음을 먹은 건데 오른쪽은 어때요? 레이첼은 꿈을 포기하기로 결심하지는 않았다. 뉘앙스 차이가 네, 있겠죠. 그쵸? 네. 해석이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시험에 이러한 뉘앙스 차이를 묻는 문장도 간혹 가다가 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to부정사 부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시험에 이제 물론 이제 to부정사는 전부 다 중요하지만 시험에 종종 나오는 파트죠. 외워서 이제 우리가 풀기도 하는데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하나의 구의 형태가 돼서 명사 형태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당연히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주목보, 뭐 주보목 이런 식으로. 네. What to 동사 원형 쓰면 무엇을 할지, how to 동사 어떻게 뭐뭐 할지. 그래서 how to 동사는 아예 우리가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많이 네, 외우죠? Whom 또는 who to 동사, 누구를 뭐뭐 할지. 네. 예전에는 whom만 된다고 하였지만 관계대명사 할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은 am을 빼고 주격 형태 who도 가능하고요. When to 동사, 언제 뭐뭐 할지. Where to 동사, 어디서 동사 할지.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의문사 중에 뭐가 빠졌죠? 그쵸? Why to 동사 원형을 쓰지 않는다. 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요 다섯 가지까지 여러분이 네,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요 선생님이 PPT로 작성한 요 자료 딱 한 장에 불과한데 사실 공부할, 여러분이 복습할 내용은 상당히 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늘 한 내용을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형용사적 용법 네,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